주의 친절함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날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주의 보좌로 목소리 찬양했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주의 발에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그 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매우 귀중한 피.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라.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라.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라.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라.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주의 보혈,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라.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하나님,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늘 넘어집니다. 늘 타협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결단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끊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관계를 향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위해 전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의지로 되지 않습니다. 주의 보혈의 능력으로, 예수 보혈의 능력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영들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우리를 넘어지게 만들고 낙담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들며 타협하게 만드는 어둠의 영, 불신의 영, 하나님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떠나갈지어다. 주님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완전히 새로운 놀라운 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함을 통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가운데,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가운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하는 은혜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모든 불신앙과 모든 저주의 영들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가난의 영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질병의 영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치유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우리 자녀들이 앞길을 막고 있는 어둠의 영, 불담의 영은 예수 이름으로 떠날지어다. 무너질지어다. 회복될지어다. 부흥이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마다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회복되게 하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미아교회를 통해 거룩한 부흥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부흥의 역사가 임할지어다. 부흥의 역사가 임할지어다. 부흥의 역사가 임할지어다. 이제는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독생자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며 결단하게 하시며 우리를 주님이 원하시는 관계 속으로 이끌어 가시는 내주교통 성령님의 역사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는 믿음의 권속들 머리 위에와 이들의 삶의 터전과 두고 온 가정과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 위에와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선교지 위에 특별히 47년을 넘어가며 하나님의 더 큰 은혜와 부흥을 경험하게 될 미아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주님.